응급으로다가 이렇게 종이를 잘라서 대고 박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바지단은 집에서 박기가 아주 쉬워요. 재봉틀만 있으면. 자, 요렇게 박혔습니다. 바지를 보면 겉과 바깥쪽과 안쪽이 있는데 안쪽을 먼저 시작하면 연결 부분에서 아주 좋습니다. 시접에 반을 접고 이렇게 선을 맞춘 다음에 시작을 해서 이렇게 접어가면서 박아주면 되는 거죠. 아주 쉽습니다. 자, 한 벌이 완성되었죠. 자, 또 하나 박아 보겠습니다. 여름 바지를 좀 여러 개를 샀는데, 자, 이렇게 해갖고 안쪽서부터 시작을 하는 겁니다. 안쪽서부터 말아 넣어서 이렇게 접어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이게 스판이라 스판이네요. 스판이라서 건너뛰고 띄어 박혔습니다. 이게 왜 이런 증상이 있느냐 하면, 자, 여기를 보시면 폴리우레탄이 육 퍼센트입니다. 많이 섞인 거는 아니네. 우레탄이. 이 우레탄이 섞이면 구김살도 없고 조금 시원한 감이 많습니다. 신문지나 이렇게 조금 빳빳한 종이를 잘라서 박, 박음 자리에 대놓고 박습니다. 대주고 박으면 밑에는 늘어나는 부분과 얘는 잡아주기 때문에 늘어나는 부분을 이렇게 잡아서 박아주면 밑에는 띠, 뜨지 않습니다. 물론 처음 하시는 분들은 안 보인다고 힘들어 하시겠죠? 임시방편으로 쓰기는 좋습니다.
자, 다시 한번 확인해 드리겠습니다. 자, 하나도 뜨지 않았죠? 자, 보시면 하나도 건너뛰는 게 없이 잘 박혀졌습니다. 이게 잘 안 보이네. 자, 이거를 보시면 되겠죠? 음. 자, 건너뛰는 거 없이 잘 박아졌습니다. 그리고 이걸 뜨면 됩니다. 이게 조금 빳빳한 종이는 신문지보다 조금 빳빳해서 이렇게 잘 떨어집니다. 건너뛰지 않고 잘 박혀졌습니다. 건너뛰지 않고 잘 박혔죠? 응급으로다가 이렇게 종이를 잘라서 대고 박으면 됩니다. 자, 다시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접은 다음에 이 종이를 대고, 자른 종이를 대고 이렇게 해서 박는 것입니다. 위로 놓고. 안 보인다고요? 네, 안 보여요. 그러니까 감으로 하든지 아니면 수시로 확인해 가면서 박아야 됩니다. 자, 종이 대서 박은 것과 그냥 박은 것을 확인해 드리면, 자, 이렇게 건너뛰었습니다. 이게 스판이라서 이런 결, 이런 상황이 생기는데 이렇게 건너, 건너뜁니다. 이걸 방지하기 위해서 종이를 대고 박았습니다. 종이를 대고 박았는데 하나도 건너뛰는 데가 없이 똑바로 잘 박혔죠. 그래서 임시방편으로 이렇게 쓰는 방법도 있습니다. 음, 건너뛰지 않고 예쁘게 잘 박혔죠. 이렇게 똑부르게 소재가 있는데 이렇게 폴리에스텔이 구십 퍼센트, 폴리우레탄이 십 퍼센트가 섞였네요. 아까는 육 퍼센트인데 이런 게 거의 스판이 많은데 이런 게 거의 스판이 많습니다. 구김살이 덜하고 여름에는 입기가 땀도 덜 차고 아주 좋습니다. 문제는 바늘이 박히는 게 보이지 않는다는 건데 이렇게 밑에를 자주 확인해 가면서 이렇게 확인해서 박으면 의외로 박을만 합니다. 잘 박아집니다. 이렇게 잘 안 보이나? 이렇게 잘 박아집니다. 자, 바지가 이제 다 밑단을 박았습니다. 이렇게 가정에서 쉽게 바지단은 누구나 할 수 있습니다. 자, 이걸로서 집에서 바지단 쉽게 박아 보았습니다.